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아멘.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태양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의 돌보심을 잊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시지만 우리의 시선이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죠. 이럴 때 신자가 기억하고 바라봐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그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하늘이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확실하게 드러낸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늘을 보면 빛나는 태양과 파란 하늘이 하나님의 무한한 영-, 능력과 선하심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시편 기자는 이것을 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즐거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청량한 하늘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바쁜 일상 가운데 치이며 아등바등 살다 보면 세상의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을 가득 채우곤 합니다. 당장 해야 할 일들과 돌봐야 할 가족들, 아픈 몸과 골치 아픈 문제들 말이죠. 세상은 여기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고민하고 더 걱정하고 더 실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신자는 이렇게 낙심하고 또 고민하고 걱정하다가도 아침 하늘과 저녁 노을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왜요? 하늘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드넓은 하늘과, 하늘과 빛나는 태양은 우리, 마, 우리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드러냅니다. 상쾌한 공기와 따뜻한 햇살은 주의 자비로우심을 드러내죠. 신자는 이것을 통해 우리 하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힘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살이에 지칠 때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여전히 빛나고 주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그는 낮은 자의, 낮은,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들리는 어떤 말이나 소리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소리가 땅끝까지 이르고 있다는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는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온 우주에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는 비록 보이지 않지만 온 우주에 미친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보여달라고 비아냥거리곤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놀라운 일을 겪으면 참 놀라운 우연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모른다고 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보던 보지 못하던 상관없이, 그들이 듣던 듣지 못하던 상관없이 지금도 하나님의 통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아주 힘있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우연히 이루어지는 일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땅 위를 걷고 비를 맞고 아침을 맞이하는 모든 순간순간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아니면 결코 있을 수 없는 순간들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이 땅에서 감사하며 또한 담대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만물을 섭리하시는 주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특별히 섭리하고 계심을 믿고 믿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그는 태양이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운행하기에 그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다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태양의 열기로 표현되는 하나님의 통치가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의로운 통치로 모든 사람을 돌보십니다. 아침에 뜨는 해는 선인과 악인을 가리지 않고 온기를 전해줍니다. 하늘에, 하늘에서 내리는 소나기는 곡식을 자라게 하고 사람은 그 곡식을 먹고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다스림이 아니라면 그 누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먹이시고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은 이 땅에서 고통을 당하죠? 그 마지막에는 왜 심판을 받는 겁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스스로 왕이 되어 죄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마음에 양심을 주셔서 옳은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그것을 거슬러 악을 행합니다. 그러니 그에게 평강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리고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도 또한 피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여러분, 죄에서 떠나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예비한 복을 받게 될 것이죠. 그분의 호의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찬양을 올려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겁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의 섭리를 믿고 그 통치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의 삶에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러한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